열왕기상 1장 38절서부터 45절까지. 열왕기상 1장 38절로 45절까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1장 38절로 45절까지 시작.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그렛 사람 블렛 사람을 데려가서 솔로몬의 왕 다윗 노새에 태우고 기혼으로 가서 제사장 사독 성막 가운데서 기름불을 가져다가 솔로몬의 기름을 부으니 이 양각을 불고 모든 백성이 솔로몬과 만세를 부르니라. 모든 백성이 왕을 따라 올라와서 피리를 불며 크게 즐거워하므로 땅이 저희 소리를 인하여 갈라질 듯하니 아도니야와 저와 함께한 손들이 먹기를 마칠 때에 다 들은지라. 요압이 양각 소리를 듣고 가로되 청중에서 소리가 어찌하여 요란한 말을 제사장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이 오는지라. 아도니야가 가로되 들으소서 너희는 용사라 아름다운 소식을 가져오는도다. 요나단이 아도니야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과연 우리 주 다윗 왕이 솔로몬으로 왕을 삼으셨나이다. 왕께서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그렛 사람 블렛 사람 솔로몬과 함께 보내셨는데 저희 무리가 왕의 노새를 솔로몬에 태우다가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이 기혼에서 기름을 부어 왕을 삼고 무리가 그곳으로 올라오며 즐거함으로 성중이 진동하였나니 당신들에게 들린 소리가 이것이라. 아멘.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말씀의 제목은요, 지명되지 못한 자입니다. 지명되지 못한 자. 오후 시간에도 정신을 바짝 차리시고 여러분들이 적어도 이러한 백장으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여기 그 상황은 이런 겁니다. 이제 그 이스라엘의 왕 다윗입니다. 다윗이 나이가 들어가지고 죽을 때가 됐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다윗한테 지명해 준 자가 솔로몬이다고, 네 아들 솔로몬으로다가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의 왕으로 세워라, 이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또 다윗이 이 약속을 들었을 때에는요, 밧세바가 아기를 가졌을 때에 그때에 들은 말이라고. 그러니까 밧세바가 처음 아들을 가졌던 것들은 죽었죠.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죽었습니다. 두 번째 잉태된 그 아이가 솔로몬입니다. 그 밧세바가 아이를 가졌을 때에 그때 하나님께서 솔로몬으로 네 대를 이어서 왕이 되게 하여라, 이렇게 아버지가 지정해 놓은 겁니다. 그런데 이제 다윗 왕이 나이가 들어서 죽을 때가 가까웠는데도 솔로몬으로 하여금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왕으로 선포를 하지 않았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다윗의 아들 가운데서 아도니야, 잘생겼고 또 사김성도 있습니다. 아도니야. 이 아도니야라는 자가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에 내가 왕이다 이렇게 선포를 해버렸다고. 자기 왕자니까. <clears throat> 그런데 여기에 동반한 자가, 그러니까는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군대 장관 요압 그러면은요 최고 사령관이라고, 요압 장군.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본다면은요 참모총장쯤 되는 사람이다. 그럼 아도니라는 그 사람은 <clears throat> 이스라엘 나라에서 군권을 잡은 자와 연합을 해가지고 나라 가운데에 왕으로 선포를 한 겁니다. 그러면 이제 다윗이요, 다윗. 다윗의 주변 사람들이나, 그 다음에 이제 그 솔로몬의 주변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들은요, 아도니야의 주변 사람들과 비교해 본다면은 이것은요, <clears throat> 게임이 안 되는 부분이라고. 여러분들이 <coughs> 우리나라에서도 <coughs> 쿠데타 일어난 거 아시죠? 박정희 대통령 때에 쿠데타 일어났잖아. 근데 그 양반이 그 군권을 장악해가지고 정권을 잡은 사람이 그 사람입니다. 그러면 지금 아도니야 같은 경우에도 자기가 왕자로서 왕에 대한 자격이 충분히 있다. 또 이제 요압 장군 역시도 그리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요압과 아도니야가 하나가 돼가지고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의 왕으로 선포를 했다. 그러면은요, 이 정도의 힘이라면 분명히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왕이 되어져야 맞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clears throat> 다윗이 이 소리를 들었어. 이 소리를 듣고 난 그 다음에 다윗이 그러면 내가 타고 있는 노새를 가지고 오너라. 그 노새 위에다가 솔로몬을 태워라. 그러니까 다윗이 평상시에 타던 노새 도 위에다가 솔로몬을 태워라. 그리고 솔로몬을 하여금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에 왕으로다가 선포하도록 하여라. 이렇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순종을 했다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솔로몬이 다윗의 위에, 다윗의 타던 노새 위에 타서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왕이다라고 선포함과 동시에 이 소문을 들었던 사람은 다 도망갔다는 사실이에요. 재밌죠?
뭔 얘기인지 아시나? 읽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1장입니다. 1장. 1장. 5절서부터 읽겠습니다. 1장 5절. 때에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스스로 높여서 이르기를 내가 왕이 되리라 하고 자기를 위해 병거와 기병 전배 50인을 예비하니 저는 압살롬의 다음 난 자요 체용이 심히 준수한 자라. 그 부친이 네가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하는 말로 한 번도 저를 섭섭하게 한 일이 없었더라. 그 말은 다윗의 마음에 쏙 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책망할 만한 일이 없었대, 아도니야한테. 그 다음에 7절입니다. 아도니야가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제사장 아비아달과 모의하니 저희가 쫓아 도우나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압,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는 최고의 군대 장군입니다. 요압. 그 다음에 이제 아비아달, 이 사람도 다윗을 섬겼던 그러한 제사장입니다. 이런 사람들과 상의해가지고 민족 가운데 왕으로 선포해버렸다고. 그러면 충분히 아도니야는요, 그런 그 힘의 여세를 몰아가지고 솔로몬을 죽이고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왕이 될 수 있었다는 거예요. 또 상황으로 본다면 솔로몬은 매우 불리한 상황입니다. 21절을 보겠습니다. 22절. <clears throat> 밧세바가 왕과 말씀할 때에 선지자 나단이 들어온지라 혹이 왕께 고하여 가로되 선지자 나단이 여기 있나이다 하니 저가 왕 앞에 들어와서 얼굴을 땅에 대어 왕께 절하고 가로되 내 주 왕께서 이르시기를 아도니야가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위에 앉으리라 하셨나이까. 저가 오늘 내려가서 수소와 살찐 송아지와 양을 잡고 많이 잡고 왕의 모든 아들과 그 다음에 군대 장관들과 제사장 아비아달을 청하였는데 저희가 아도니야 앞에서 먹고 마시며 아도니야 왕 만세를 불렀나이다 그랬다고. 그럼 상황으로 본다면은 <clears throat> 아도니야의 주변에는 요압과 여기 보니까 모든 군대 장관 이런 말을 썼습니다. 그 사람들이 전부가 다 아도니야를 쫓아가지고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왕으로 아도니야를 세우기로 결정을 받다는 거예요. 결정. 근데 여기에서 이제 다윗이라는 사람이 그 말을 듣고 난 다음에 솔로몬으로 하여금 노새를 태우고 이스라엘 민족의 왕으로다가 선포하라 이렇게 명령했습니다. 솔로몬은 그리 했다는 겁니다. 결과입니다. 결과. <clears throat> 1장입니다. 1장 45절 읽겠습니다.
45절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이 기혼에서 기름을 부어 왕을 삼고 무리가 그곳에 올라오며 즐거워함으로 성중이 진동하더니 당신들에게 들린 소리가 이것이니라. 솔로몬이 나라 위에 앉았고 또 왕의 신복들이 와서 우리 주 다윗 왕에게 축복하여 이르기를 왕의 솔로몬의 이름을 왕의 이름보다 아름답게 하시고 그 위에 왕의 위보다 크게 하시기 원하나이다 하매 왕이 침상에서 몸을 굽히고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여호와를 찬송하이도다. 여호와께서 오늘 내 위에 앉을 자를 주사 나로 묵도하게 하셨나이다 하였나이다 하니 아도니야와 함께한 손들이 다 놀라 일어나 각기 갈 길로 간지라. 아도니야도 솔로몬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가서 제단 뿔을 잡으니, 이 말은 이런 그 왕의 선포가 끝나고 난 다음에 아도니야 주변에 몰려있던 사람들은 한꺼번에 다 흩어졌다는 얘기죠. 우리가 사람의 생각으로 비교 좀 해보도록 합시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힘으로 볼 적에 아도니야의 주변에 모인 사람들은 솔로몬보다도 막대한 힘을 갖고 있었던 이러한 자가 되겠고, 솔로몬은 당시로는 다윗과 그 나이가 든 그런 신하들 밖에 없었다는 거다고. 근데 솔로몬이 왕으로다가 선포함과 동시에 그런 큰 힘을 가졌던 아도니야 주변 사람들은 전부 다 도망가가지고 갈 길로 갔다, 이런 말을 쓰고 있습니다. 이걸 만약에 이제 반대로 뒤집어 생각해 본다면, 만약에 아도니야가 이럴 때에도 힘을 내가지고 솔로몬을 공격해 들어갔다면 충분히 왕의 자리에 올라올 수 있었던 이러한 자가 아도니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오히려 아도니야의 주변에서는 다 도망가 버리고 아도니야는 성전에 들어가가지고 성전에 제단 뿔을 잡았다라고 나와 있죠. 요압도 도망가 버렸어요. 요압은 제단에서 죽임을 당했다고. 이런 일들이 그 뒤에 보면 기록이 돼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은 이런 말씀을 들으면 좀 속이 뛰어야 되는데 우리 교회 성도들은 내가 보니까 속이 뛰는 게 없는 것 같아. 분명 꼭 성경에서는요, 성령을 얘기를 할 때에 성령은 왕의 권한을 가지고 왔다는 거죠. 왕의 권한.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말할 적에 왕권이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성령은 왕의 권한을 가지고 왔습니다. 때문에 성령 받은 여러분들을 사도 베드로는 성도들을 향해서 너희는 왕과 같은 제사장이라는 말을 썼다고. 왕 같은 제사장. 그 다음에 쓰는 말이 거룩한 나라라는 말을 썼죠. 그럼 여러분들은 거룩하다는 얘기는 구별된 자, 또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얘기는 왕의 권세를 가진 자, 이러한 자들이 성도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성도로서 솔로몬처럼 성도로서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게 틀림이 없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지명한 자가 되는 거다고. 지명. 이해하셨나? 지명한 자. 그럼 솔로몬은요, 세상에 나오기도 이전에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밧세바가 첫 번째 낳은 아들이 죽었다. 두 번째 낳은 아들 솔로몬에게 내가 네 왕위를 잇게 하겠다라는 약속을 하셨습니다. 때문에 솔로몬이라는 그 자도 태어나기 전부터 왕으로 지명된 자다고. 지명된 자. 그럼 여러분들은요, 예수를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성령께서 여러분 속에 옴과 동시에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지명한 자가 되는 거다고. 그러면 지명한 자가 상황으로 본다면은 주변 환경이 전부 다 어려운 상황이에요. 다. 솔로몬 어려운 상황이죠. 어려운 상황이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성령을 보내서 지명한 것 같다면 그 책임을 하나님이 진다는 거다고. 우리가 진다는 게 아니에요. 근데 문제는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명했다. 혹은 솔로몬을 지명했다. 여기에서 지명된 자가 하나님께로부터 지명된 자가 나다라는 말을 못한다면 그러면 더 이상 진보가 없다는 거야. 뭔 얘기인지 아시나? 아도니야의 권세는 아도니야 권세대로 세를 키워나갈 터이고, 솔로몬이나 밧세바나 혹은 늙은 신하들이나 이러한 사람들이 솔로몬 주변에 모여있다 그래도 솔로몬이 아무 일도 안 한다면, 그러면은 지명하여 부른 자가 솔로몬의 틀림이 없지만 그 환경 내에 역전은 없다는 거죠. 근데 솔로몬은 아도니야의 지경이 지금 넓어지고 있고 아도니야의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몰려 있습니다. 힘으로 본다면은 이 일로 인해서 솔로몬의 죽임을 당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근데 솔로몬은요, 아비의 명령대로 노새에다가 노새를 타고 나는 이스라엘의 왕이다, 이런 선포를 함과 동시에 그렇게 힘이 셌던 아도니야의 모든 사람들이 전부 다 제 갈 길로 갔다가 한꺼번에 싹 흩어졌다는 거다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세상을 살 때에 세상의 모든 환경들은 여러분들 위한 환경이 별로 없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스스로가 하나님께서 지명하여 부른 자가 나다. 나는 비록 땅에 살지만 만군의 여호와께서 허락하실 왕권을 가지고 있는 자다. 이런 그 믿음을 가지고 세상을 향해서 나는 나다, 이런 표현을 하게 된다면 주변에 역사한 것들 여러분들의 그 모습을 보고 떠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이것은 성경에서 예수님이 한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분명코 하나님의 뜻을 설명해서 아버지의 뜻. 이 아버지의 뜻이 뭐냐? 요한복음 6장에서는요. 아버지의 뜻은 모든 사람들한테 영생을 주는 그것이 아버지의 뜻이라는 거다고. 그럼 아버지께서 모든 사람들 영생 주는 것이 아버지의 뜻인데, 그러면 영생을 주는 그것을 아버지가 직접 주느냐, 누구를 통해서 주느냐. 그러니까 성경대로라면 처음에는 예수를 통해서 주었죠. 그 다음에는 초대교회의 제자를 통해서 주었죠. 오늘날에는 성도를 통해서 모든 사람들한테 영생을 준다는 거다고. 그럼 여러분들이 영생을 줘야 되는 아버지의 뜻을 여러분들이 맡은 자가 된 거예요, 이제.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이게 직접 아버지가 영생 준다 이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선별된 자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건너집에 꽃순이, 뒷동네에 뒷순이, 앞집에 앞순이 찍었어요, 이제. 찍어가지고 그들한테 내가 저놈들을 영생을 줄까 말까는 여러분이 결정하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직장에서도 미운 놈은 결정하지 말고 좋은 놈을 결정하라는 거예요. 해가지고 가서 여러분들이 복음이야, 복음. 예수가 너희들을 위해서 죽었다. 그 사실을 믿으면 너네들은 천국 간다. 이걸 가르쳐주는 그것이 그 사람한테 영생 주는 길이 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스스로 왕이 되었다라는 그 선포의 방법이 딴 데 있는 게 아니고 그러한 것들을 삶 가운데에 순종하며 사는 그 자체가 나는 왕이요를 선포하는 게 되는 거다고. 그러면은 신기한 일이 벌어지죠. 아도니야가 이런 많은 군대를 가지고 있다 손칠지라도 솔로몬이 하나님이 지명하여 부른 자가 나다. 그래서 내가 왕이다 라고 얘기했을 때에 그럴 때 이 모든 군대가 흩어진 것처럼 여러분들도 하나님께로부터 영생을 맡은 자가 나다라는 것들을 선포함과 동시에 주변에 역사했던 영들은 저절로 떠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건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찾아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누가복음 10장입니다. 누가복음 10장. 누가복음 10장 <clears throat> 17절에서부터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10장 17절. 70인이 기뻐 돌아와 가로되 주여 주의 이름으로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단이 하늘로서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해서, 그러면 70인이 어디 갔다 돌아온 거야? 에? 70인이 고기 잡으러 갔다 왔나? 70인이 성경대로 하면 전도하러 갔다 온 거죠? 전도하러. 그 다음에 19절. 내가 너희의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었으니 너희를 해할 자가 결단코 없으리라. 그러나 귀신들이 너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그 복음을 증거할 때 원수가 우리 발 앞에 무릎을 꿇는다 이 말 아니에요. 이것을 직접적으로 하나하나 조명해 본다 이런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제 영생을 맡은 자, 여러분 맡은 자다 이 말이에요. 맡은 자 가서 복음을 전도한다 그러면은요, 이 사람이 복음을 받아들일 때 이 사람 속의 역사는 영이 떠나는 일도 한 사건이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복음을 증거할 때에 여러분들의 입에서 복음이 나옴과 동시에 복음을 이루는 천사가 옆에 있다는 거야. 이해되시죠? 그럼 여러분들이 복음을 뱉었을 때, 입으로 말했을 때에 이 복음을 사실로 만들어낼 수 있는 천사들이 여러분들 주변에, 이 말과 함께 여러분들 주변에 와 있다면 복음을 증거하면 증거할수록 여러분들 주변의 영적인 환경은 더 넓어진다는 거죠. 이게 이런 원리다고. 그 영적인 환경이 여러분들의 주변에 이렇게 준비가 딱 되어진다면, 그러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역사하는 영들도 떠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요, 이런 그 영적인 원리를 이해를 잘해야 돼. 그래서 여기 성경대로라면 여러분들의 왕됨, 또 영생을 맡은 자로서 내가 영생을 맡았노라, 이 이야기를요, 영생 받을 만한 자들에게 여러분들이 선포하게 되면, 그러면 그 가운데는 이처럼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다는 게 성경입니다. 우리가 땅에 사는 날 동안에 그냥 아무런 목적도 없이 그렇게 살지 말고 좀 뭔가 마음 가운데에 포부를 좀 갖도록 하세요. 제가 그 중고등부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 공부를 가르칠 때, 성경 가르칠 때에 가장 먼저 물어본 게 꿈이요. 꿈을 물어봤을 때에 꼬맹이들이 꿈을 가진 놈들이 거의 없어.
그 얘기는 성경은 우리 속에 성령에 의해서 뭔가를 품었다 그런 그 자체가 아버지의 뜻이 된다고 그랬잖아. 그럼 아이들의 마음 가운데에 하나님의 뜻대로 뭔가 큰 능력을 행할 만한 어떤 영적인 권세를 준비시켜 놓고 있지 않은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기엔 답답한 거지. 그네들이 보기에는 안 답답해. 엄마도 아빠도 보기에 안 답답해. 나만 답답한 거예요. 그냥 가서 이제 물어봤더니 뭐 어떤 놈은 오늘은 이랬다가 다음 주 물어보면 또 이랬다가 그 다음 주 물어보면 또 바뀌죠. 그 얘기는 무언가가 자기 마음 가운데에 내가 무엇을 해야 되겠다는 어떤 그 목적이 전혀 없는 거예요. 전혀. 그러면 그 아들은 커가지고 사는 방법이 엄마 아버지 수준 이상을 못 벗어난다는 거예요. 거기 살다 그냥 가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제가 가장 먼저 물어본 게 네 장래가 뭐가 될 거냐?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물어봤다. 그것을 한 주간에 물어보고 끝난 게 아니라 목사의 성품을 잘 알죠? 이번 주 물어봐서 준비 안 됐으면 다음 주, 다음 주 안 됐으면 그 다음 주, 그 다음 주에 안 됐으면은 본 앞에 손바닥을 때렸다고. 그래서 그 다음 주에 꼭 만들어 와라. 그래서 무려 4, 5주 가까이 걸쳐가지고 그놈들이 갖고 있을 만한 꿈을 갖다가 마음 가운데 심어줬다 이 말이에요. 그럼 그것은 비록 아이들 스스로가 부모님이랑 상의해서 뭐가 되겠다고 결정한 거지만 그것을 목적으로 놓고 그 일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가면 하나님과 천사가 함께 한다는 거야. 그럼 이루어지게 돼 있는 거 아닙니까? 예수가 누군지 모르는 놈들도 꿈을 세워놓고 이뤄나가는데 예수를 믿는 젊은이들이 그런 꿈이 없다면 내가 보기엔 안 되는 거다. 그래서 내가 막 잔소리만 해줬겠더니 이제 조금씩 태가. 저기 이제 앉아있던 꼴통 두고 하든지 모르지만 꼴통 두 놈이 있어요. 그래서 저기 이제 그 학생을 가리키는데 기도를 내가 했단 말이에요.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기도를 했는데 이놈 두 놈이 내 밑에 딱 손을 놓고 장난쳐 막 킥킥 웃고 막 완전 꼴통이야. 그래서 분명히 잘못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지금 기도한 것은 하나님께 기도한 거고 그 하나님은 나보다도 뛰어나신 분이다. 근데 그분께 기도하는 애들이 장난친 것은 야단 맞아야 되지 않겠느냐. 그랬더니 그놈들이 맞아야 된대. 그러면은 야단을 맞아야 될 것은 애들이 알았으니까 몇 대 맞으려 그랬더니 한 대만 맞겠다는 거야. 그래서 거기서 또 애들이 없이 한 대씩 두 놈이 맞고 갔다고.
아이들은 어려서도 그런 것도 심어줘야 합니다. 그래야 뭔가가 돼도 나중에 되는 거지. 또 뭐 잘 되면 여러분들의 아들이 잘 되는 거지. 뭐 나는 또 좋은 게 또 있지. 또 나중에 또 와가지고 목사님 고마워서 그 일 할지 누가 알아. 그런 기대까지는 안 해. 걔네들 그냥 살라나 모르지. 여러분들은요, 적어도 성경에 사는 말들이 이런 것들이라고 찾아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베드로전서입니다. 베드로전서. 거기에 사도 베드로가 정확히 설명해 놨습니다. <clears throat> 베드로전서 2장입니다. 2장 8절서부터 읽겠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8절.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거치는 반석이 되었다 하니라. 저희가 말씀을 순종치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이는 저희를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 그 말씀에 순종하면 일어서는 거고 말씀에 서지 아니면 넘어진다는 거죠. 아주 그냥 겪어보니까 당연한 거야 이게. 제가 겪어보니까. 그 다음에 9절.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뭐라는 거예요? 선전이 뭐예요? 선전이. 선전이 뭡니까? 선전이 선전이죠? 그런 거다. 옛날에는 그 서커스단이 들어오면은 뒤에다가 이렇게 북 달고 앞에다가 이렇게 삐에로 안경 쓰고 그리고 하모니카 들고 막 북쳤잖아 이렇게. 자, 이슬이 나옵니다. 심순애가 나옵니다. 자, 어째고 저째고 놀러 오세요. 몸에 시간입니다. 뭐 어째고 나오잖아. 그게 선전이다. 그 여러분들한테 왕 같은 제사장 권한을 준 게 예수의 십자가도를 선전케 하기 줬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지경을 평탄하게 하려면 선전하면 된다는 거죠. 그거 간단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수를 증거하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부끄러워하지 말고 예수를 증거해서 주변의 어떤 그 영적인 환경을 다스릴 수 있는 영감 있는 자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coughs> 그래서 오늘 <clears throat> 지명되지 못한 자, 그 지명된 자 이런 자다고. 지명되지 못한 자들은 여러분들 스스로가 지명됐다라고 선포할 때에 지명되지 못한 자들은 여러분 앞에 무릎을 꿇게 돼 있다는 거예요. 무릎. 옆 사람과 인사합시다. 내 자리 좀 지킵시다.